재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파트는 도형의 닮음, 피타고라스 정리, <clears throat> 평행선과 선분 길이의 비, 중단원 마무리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에서 <clears throat> BC하고 DE가 평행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이렇게. 자, 우선 X 길이부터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길이가 얼마냐면은 2죠? 그럼 6대 2니까 당연히 3대 1이죠. 그럼 여기도 B가 똑같이 3대 1 돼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X값 구해주시게 되면은 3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전체 길이하고 또 B를 보시게 되면은 몇 대 몇이냐면은 2대 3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2대 3은 8대 Y죠. 그래서 Y값 구해주시게 되면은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12에서 3을 빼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9가 정답이겠습니다. 자, 그다음 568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AP하고 그 다음에 PDB가 3대 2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당연히 여기 AE하고 그 다음에 EFEB도 3대 2가 되겠죠? 그래서 3대 2는 18대 EF. 그래서 EF 길이 구해주시게 되면 12죠. 그래서 요만큼은 12cm. 자, 그 다음에 또다시 문제에서 BD하고 그 다음에 DCB가 2대 3입니다. 2대 3. 그럼 당연히 여기 B도 몇 대 몇? 2대 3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2대 3은 BF 12. 그래서 BF 길이 구해주시게 되면은 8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BF 길이는 8cm. 자, 그다음 569번 문제입니다. 자, 또 평행이죠. 그래서 선분 길이 비가 성립하죠. 그래서 몇 대 몇이냐면 당연히 1대 2입니다. 그래서 1대 2이기 때문에 요만큼 당연히 12cm. 1대 2이기 때문에 당연히 요만큼은 10cm. 그래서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는 다 더하면 되겠죠. 8cm, 12cm, 10cm. 그래서 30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E의 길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B부터 먼저 구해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가 6대 8이니까 3대 4죠. 당연히 여기도 3대 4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럼 당연히 여기도 3대 얼마? 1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B도 3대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E 길이 구해주시게 되면은 바로 구할게요. 이 문제는. 그래서 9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BC하고 DE가 서로 평행인 거 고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선분 길이의 비만 같으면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2대 6이니까 1대 3이죠. 3대 9니까 여기도 1대 3. 그래서 길이 비가 같기 때문에 서로 평행이다. 나머지는 길이의 비가 다르기 때문에 안 됩니다. 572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게 되면은 삼각형 ABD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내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길이의 비는 3대 5가 되죠. 그리고 여기도 3대 얼마? 5. 그래서 BD 길이는 3cm. 근데 수직이니까 직각삼각형 넓이죠. 그래서 밑변 높이 2분의 1. 그래서 넓이 바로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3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 정답은 18 제곱센티미터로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18 아닌데? 아, 4대 5군요. 4대 5. 4대 5죠? 쏘리. 4대 5. 쌤이 잘못 구했습니다. 그럼 4대 5니까 여기 4cm죠? 호호. 그래서 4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4 제곱센티미터가 정답이겠습니다. 자, 그다음 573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게 되면은 내각의 이등분선이죠. BD하고 그 다음에 DC의 B가 7대 5기 때문에 AB하고 그 다음에 AC의 B도 마찬가지로 7대 5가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외각의 이등분선입니다. 그죠? 그래서 BE하고 그 다음에 CE의 B도 마찬가지로 몇 대면 7대 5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CE 길이를 구하래요. 그러면 7대 5니까는 여기는 2대 5라고 볼 수도 있겠죠. 2대 5. 그래서 2대 5는 7 플러스 5니까는 12cm죠. 그 다음에 CE 길이 모르니까 그냥 CE라고 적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정리해 주시게 되면 CE 길이는 당연히 얼마? 30cm. 자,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LMN이 서로 평행일 때 x 곱하기 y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B부터 먼저 구해주시게 되면은 6대 10이니까 당연히 3대 5죠. X부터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x 대 얼마? 12. 그래서 x값 구해주시게 되면은 5분의 36. 이제 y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3대 5는 8대 y죠. 그래서 y값 구해주시게 되면 y는 3분의 40 이렇게. 그래서 x 곱하기 y 구하라고 했으니까 5분의 36 곱하기 3분의 40 약분해주면 8 되고 약분해주면 12. 그러니까 정답 구해주시게 되면은 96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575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은 여기 길이 비가 지금 현재 5대 5니까 1대 1이에요. 근데 현재 얘를 모르죠? 그래서 요 길이를 y라고 두겠습니다. 그래서 6 플러스 y 대 9는 1대 1. 당연히 y 값은 3으로 결정되죠. 그래서 요 값이 3입니다. 자, 그럼 x 대 14는 x 대 14니까 6 대 12죠. 그래서 1대 2가 됩니다. 그래서 x값 구해주시게 되면은 바로 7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BC 길이 구하라고 되어 있죠. AE하고 EBB가 몇 대면 3대 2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선 한 개 끄시고 그러면은 여기 3대 5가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럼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2대 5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2대 5는 요 점을 선생님이 P라고 둘게요. 그래서 FP 대 4cm. 그래서 FP 길이는 5분의 8cm. 그럼 당연히 EP 길이는 7cm에서 5분의 8을 뺐죠? 그래서 5분의 35에서 5분의 8을 뺐으므로 당연히 5분의 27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제 BC 길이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대 5는 EP 길이 5분의 27대 BC. 그래서 3 곱하기 BC 길이는 이렇게 곱했으니까 27이죠. 그래서 BC는 9cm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77번 문제에서 EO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B가 먼저 몇 대 몇이냐면은 AD하고 BC의 B는 당연히 12대 24니까 1대 2가 됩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도 1대 2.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1대 2 이렇게. 그럼 이제 EO 길이 구해주면 되겠네요. 몇 대 몇? 3대 1이죠. 그래서 3대 1은 24대 EO. 그래서 EO 길이는 8cm죠. 자, 그 다음 578번 문제입니다. 자, 또 마찬가지로 AB하고 그 다음에 CD의 B가 1대 2죠. 여기도 1대 2. 그럼 X는 1대 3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1대 3은 X 대 30. 그래서 X는 10cm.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1대 얼마? 2죠. 그래서 y는 33에서 3분의 1만큼, 그래서 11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근데 서술형 주관식 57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AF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그럼 우선은 AD와 그 다음에 BDB는 12대 8이기 때문에 3대 2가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D하고 그 다음에 BC가 서로 뭐하기 때문에 평행이죠. D와 BC가 서로 평행이므로 당연히 AE와 그 다음에 EC의 B도 마찬가지로 몇 대 몇? 3대 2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근데 또다시 FE하고 DC가 뭐기 때문에 평행이죠. 그래서 FE와 DC가 평행이므로 AE하고 EC의 B가 3대 2이기 때문에 당연히 AF와 AF, 그 다음에 FD의 B도 3대 2가 됩니다. 그래서 AF 길이는 AD 전체 길이가 10이죠. 곱하기 5분의 얼마만큼? 3만큼. 그 정답 5분의 36cm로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80번 문제. 자, 문제 보시게 되면은 MN의 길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우선은 AE하고 EB의 B는 몇 대 몇이냐면은 2대 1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죠. 됐죠? 자, 그럼 우선은 요 길이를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MN 길이, EN 길이, 그 몇 대 몇이냐면은 2대 3이죠. 그래서 2대 3은 EN 대 24. 그래서 EN 길이를 구해주시게 되면 당연히 16cm가 나오겠습니다. 됐죠? 자, 이번에는 EM 길이가 필요해요. 요 길이죠. 그 몇 대 몇이냐면은 1대 3이죠. 1대 3. 그럼 EM 대 21. 그래서 EM은 7로 결정됩니다. 그래서 MN은 16에서 7을 뺀 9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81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동그라미, 여기도 동그라미, 선생님 여기를 세모라고 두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삼각형 BCD와 그 다음에 삼각형 ACB는 닮음이죠. 바로 AA 닮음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우선은 BC하고 누구하고? AC하고 대응변이죠. 그래서 닮은 비 구해주시게 되면은 9대 12이기 때문에 당연히 3대 4가 바로 닮은 비가 나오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BD하고 AB하고 대응변일 거고, 그 다음에 CD하고 CB하고 또 대응변이겠죠? 자, 그러면 CD하고 볼게요. CD 대 CB는 3대 4. 근데 CB 길이가 얼마죠? 9죠? 그래서 CD 대 9는 3대 4이기 때문에 그래서 CD는 4분의 27cm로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AD 길이가 나오죠. AD 12cm에서 CD인 4분의 27cm를 뺐기 때문에 4분의 48에서 21 빼니까 27 뺐으니까 21cm가 바로 요 길이가 되겠습니다. 4분의 21cm. 됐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AB하고 누구? BD의 B입니다. AB하고 누구? BD의 B. AB와 BD의 B. 근데 이미 구해놨어요. 여기 대응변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BD하고 그 다음에 AB의 B는 또 닮은 B니까 당연히 마찬가지 3대 4. 3대 4. 근데 내각이 이등분선이니까 당연히 여기 B도 몇 대면 3대 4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DE의 길이는 전체 길이 4분의 21cm에서 3대 4니까 7분의 3만큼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답은 4분의 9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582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정한 간격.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일정한 간격. 다리가 놓여있는 사다리에서 파손된 다리를 새로 만들려고 했었을 때 새로 만들 다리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자, 사다리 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평행한 선분을 한 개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거는 지금 현재 요 길이죠.
자, 근데 평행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평행사변형이니까 요 길이는 당연히 48cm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구해줘야 되는 길이는 바로 요 길이죠. 자, 근데 길이가 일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간격이 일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B를 구해보시게 되면 몇 대 몇이냐면 3대 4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3대 4는 X 대 요만큼이 48이었죠. 그럼 다음에 요만큼은 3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3대 3대 4는 3대 4죠. 그래서 X 대 32. 그래서 X값 구해주시게 되면은 24m가 나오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새로운 다리의 길이는 24m에서 48m 두 개를 더한 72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중단원 마무리까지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공부할 때 참고하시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룸수학학원 원장 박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